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오늘 오후에 윤석열 단독 기사가 몇 개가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윤석열 장모 10원 한 장 발언은 식사자리 발언이 와전된 것이라는 역시 뻔한 해명이 올라왔는데요. 한마디로 윤석열 전 총장의 발언 취지와는 다르다고 저렇게 지인이 전해준 건데, 도대체 윤석열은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겁니까? 본인이 앞장서서 얘기한 걸 본 적이 없어요. 계속해서 측근이 이랬다 저랬다. 본인의 그래서 생각이 도대체 뭐냐는 겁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와전 타령하고 있네, 무소불위의 검찰답다, 본인 편리한 대로 국민 여론 간보고 아니다 싶으니까 와전이라고 하냐, 부인 김건희에 대해서도 도이치모터스 의혹이면 정경심 교수만큼 털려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윤석열은 계속해서 나올 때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수사했던 그 잣대를 그대로 돌려받아야 된다는 얘기를 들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 윤석열 최측근이 또 앞장섰는데, 윤석열 장모가 조국 전 장관의 10배 이상으로 싹싹 수사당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걸 믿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어떤 식으로 멸문지화를 당했는지 두 눈 똑똑히 우리가 부릅뜨고 지켜봤는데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저렇게 하는 겁니까? 기자들이 생중계를 한 적이 있습니까? 이거에 대해서 검찰의 증거 조작을 당한 적이 있습니까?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저렇게 대놓고 뻔뻔하게 지인을 통해서 전하고 있는데 윤석열 본인이 빨리 등판하십시오. 그냥. 어떻게 감히 조국 전 장관의 10배 이상으로 수사를 당했다고 주장할 수 있는 겁니까? 최소한의 양심조차 저버렸다는 생각밖에 안 들고요. 심지어 윤석열 장모 수사를 거듭 주장하는 여권 인사들한테 나쁜 사람들이라고 지칭하며 각을 세우기도 했는데 참 측근도 웃기죠. 그러면 윤석열은 성역입니까? 법 위에 있는 겁니까? 법무부 장관 위에 대통령 위에 검찰총장 그리고 윤석열이 있는 겁니까? 정세균 전 총리를 향해서 저렇게 비난을 퍼붓기도 하고, 그러면서 검찰 구형이 3년인데 본인들이 봐선 말도 안 되는 기소지만 곧 재판 판결이 나오지 않냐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조국 전 장관 난도질할 때는 검찰의 일방적 주장을 가지고 마치 진리인 것처럼 열심히 언플하더니 뭐 하자는 겁니까 저게? 언론 플레이요? 본인이 당하면 언론 플레이를 당하는 거고 본인이 남 털 때는 뭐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한 겁니까? 이에 분노한 네티즌들은 우리 기준 10배 싹싹 수사 기준은 압수수색 700번이다 기레기야. 오죽하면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들이 10배 이상 수사했다고 하면 국민들은 아 그렇구나 라고 할 것 같지 국민들이 개돼지로 보이냐 이런 따끔한 지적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국민 섬기라고 검찰총장에 임명했더니 본인 처 장모나 섬기고 검사들 조직화해서 저런 식으로 패거리 만든 게 누굽니까? 윤석열이죠. 애초에 검찰개혁에 동의를 안 했으면 검찰총장이란 자리를 받아선 안 되는 거죠. 무슨 생각으로 지금 저러고 있는 건지 오죽하면 대권병 걸렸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겠습니까? 남들 때릴 땐 신났겠죠? 본인이 지금 여러모로 비판을 받으니까 정치 공작이란 표현까지 쓰고 있습니다. 인생 참 편하죠. 그러면서 윤석열 장모 변호인은 일부 정치인들이 수사 기록 내용도 모르면서 일방적인 비방으로 일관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얘기 그대로 19년도 윤석열한테 한번 해보세요. 참 진짜 부인에 대한 서울중앙지검의 수사가 가혹하고 정치 공작이라고요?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불과 얼마 전까지 대한민국의 검찰총장을 했던 사람이 저렇게 수사가 가혹하다 그러면서 정치 공작을 표현하는 게 어떻게 보이십니까? 저 사람이야말로 불공정, 비상식, 그리고 정의롭지 못하고 무능하기까지 한 것 같습니다. 저런 사람이 지금 내로남불이 아니면 뭐가 내로남불입니까? 김건희 씨에 대한 검찰 수사를 강하게 비판했다고 하는데 한마디로 조사에 조사를 거듭하고 별건 수사까지 계속 시도하면서 무리한 수사가 지속되고 있다고 하죠. 우리 국민들을 진짜 우습게 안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조국 일가가 사모펀드로 그냥 끝났다, 더 볼 것도 없다, 이딴 소리를 했던 사람이 막상 사모펀드 무죄 나오고 기소도 못했어요. 이후로 표창장하고 지금 인턴 증명서 가지고 천안리법석을 치고 있는데 심지어 그마저도 검찰의 증거 조작입니다. 한 사건의 두 공소장이란 아주 해괴망측한 짓들을 벌인 사람이 어떻게 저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아무리 조국 전 장관이 싫다고 하더라도 마음에 안 든다고 하더라도 할 짓이 있고 안 할 짓이 있죠. 최소한의 양심마저 버려놓고 무슨 대통령이요? 당연히 네티즌들은 조국 털듯 당신 가족들도 털어야 되는 거 아니냐? 조국에 비해서 당신 가족은 얼마나 깨끗한지 보자니까? 조국에 비하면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벌써부터 쫄았냐? 이런 반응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 윤석열은 법무부 장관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하겠다고 저렇게 나서고 있습니다. 이럴 거 당연히 예상을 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윤석열 당신한텐 이런 말도 하면 안 되냐? 이런 지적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뭐가 문제죠? 최근 현근택 변호사는 이러한 윤석열의 만행들을 보면서 이걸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었다고 한번 보자는 겁니다. 그랬으면 지금 집 앞에는 기자들이 장사진을 치고 있었을 것이고 이런 질문들을 줄기차게 했겠죠. 6년 전 장모만 처벌받지 않은 것에 관여한 사실이 있는지, 부정수급한 23억을 국가로 환수할 건지, 국민들에게 사과할 생각은 있는지, 지금 한가하게 정치인들이나 만나고 있을 때인지, 이런 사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선에 출마해도 된다고 생각하는지, 왜 기자들은 윤석열 앞에만 가면 작아지는 겁니까? 왜 모르는 척하고 있는 겁니까? 왜 윤석열은 그 가족들의 입장을 그대로 따옴표로 보도를 해주고 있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난도질할 때는 검찰의 일방적 주장을 따옴표로 했습니까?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사람에 따라 다르게 취급한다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윤석열 장모랑 윤석열 부인 김건희는 대한민국의 법 위에 존재하는 어떤 그런 이유라도 있는 겁니까? 최근 김용민 의원은 윤석열 장모도 조국 가족과 동일한 기준과 잣대로 들이대야 된다고 지적을 했고요. 박주민 의원 또한 죄질 나쁜 사건이고 윤석열 장모 10원 한 장 피해 준 것도 없다는 소리는 전혀 적절하지 않다고 따끔하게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또한 장모라도 비호하면 안 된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고요. 특히 윤석열의 저런 해괴망측한 해명에 대해서 공정과 상식의 반대인 죽은 양심의 사회를 원하는 것이라고 강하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죠. 특히 윤석열 조직에서 저질러진 일의 공통점은 먼저 공소시효를 이용한 사건 은폐, 그리고 사건 본질에 대해 흑을 백으로 바꾸는 프레임 만들기, 그리고 수사권 없는 인권부서로 배당하는 수법으로 감찰과 수사 방해하기, 이렇게 요약이 된다는 겁니다. 이전 법무부 장관으로서 저들의 실체를 너무나 잘 알고 있겠죠. 이에 많은 네티즌들은 윤석열 일가를 비롯해서 검찰과 언론에 대해 강하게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고요. 대한민국 검찰의 내로남불, 조직 이기주의, 제 식구 감싸기, 그 검은 권력의 실체의 끝이 도대체 어디까지인지 궁금하다, 이런 반응들까지 이어질 정도였습니다. 박시영 대표는 윤석열이 가족을 때리니 아프긴 아픈가 보다라며 소중한 존재라서 아니면 대성가도의 급소라서 아무튼 저렇게 발끈했다니 더 의미심장한데 공개 질문을 남긴 겁니다. 당신 가족이 귀하듯 조국 전 장관 가족도 귀하다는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봤는지, 조국 일가가 멸문지화를 당할 만큼 죄를 지었다고 지금도 생각하는지, 미안한 마음이 들진 않는지, 만약 지금도 전혀 문제없고 떳떳하다고 생각한다면 당신도 당해보는 수밖에 없다는 거죠. 당연히 당해야 마땅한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법무부 장관을 넘어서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이 본인만 그 잣대에서 벗어난다는 것 자체가 특권의식인 거고요. 윤석열의 가족이 얼마나 깨끗하게 살아왔는지 검증할 시간들이 다가오고 있고, 이에 대해서 윤석열 씨도 얼마나 걱정스럽겠습니까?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겠죠. 그래서 박시영 대표는 부디 오래오래 버텨달라는 겁니다. 치부와 민낯이 다 드러낼 때까지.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 또한 윤석열의 저런 발언들에 대해서 10배 이상 뻔뻔하고 위선적이라며 10분의 1은커녕 10만 분의 1도 수사를 안하고 보도를 안하는 거 아닌지 뼈를 때렸고요. 시대의 화두가 공정과 정의인데 어떻게 저런 소리들을 하고 있는지 납득이 안 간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조국 전 장관은 다 변명이고 윤석열 씨 측은 다 반격입니까? 참 몹쓸 것들이라는 강한 비판의 목소리도 있고요. 조국의 시간이 괜히 하루 만에 10만 부를 돌파한 게 아닙니다. 누군가는 이게 부러워서 온갖 비난을 퍼부어대고 있는데, 아무튼 이런 무지막지한 압수수색, 윤석열 일가에 대해 똑같이 그 잣대를 들이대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집 앞에서 낄낄대던 기자들, 윤석열 집 앞에는 찾아가고 싶지 않은지, 왜 이거에 대해서 계속 모르쇠를 하고 있는지 계속해서 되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인 소식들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